이제 지귀연 판사가 뭐라고 선고할 거냐. 제가 그냥 둘 중에 하나를 예상하라고 한다면 일단 유죄를 선택할 것이고, 그리고 저는 사형을 선택하지 않고 무기징역을 선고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너무나 이제 뭐 걱정이 많으시니까 이거 완전히 무죄 선고하는 거 아니냐, 또는 이제 그 공수처에 수사권이 없다는 등을 이유로 작년 초부터 사실은 지귀연 재판장이 그 3월 7일 날 그 구속 취소를 한 그 또 이유 중에 하나가 수사권에 의문이 있다 이런 또 이유도 됐으니까 또 뭐 공소 기각결 판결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많은데 그것은 선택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것은 그간에 이제 또 오랫동안에 지금 재판 과정에서 또 이 재판뿐만 아니라 다른 재판에서도 공수처의 수사권은 문제가 없다라는 게 영장이라든가 등등의 재판에서 일단 확인이 됐고, 다행스럽게 오늘 백대현 그 재판장님이 이 공수처의 수사권은 명백히 인정이 된다. 그리고 어떤 영장을 발부한 서울서부지방법원의 영장 발부에 있어서 관할권도 충분히 인정이 된다. 또 이 부분을 좀 클리어하게 간명하게 법리적으로 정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지귀연 그 재판장한테 영향을 줄 겁니다. 그러니까 지귀연 재판장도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다는 등을 이유로 공소기각이나 뭐 무죄나 이렇게 지금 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만은 그런 위험성도 오늘 상당히 법리적으로 완전히 제거됐다 하는 거는 오늘 백대현 부장의 그 선고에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병철 변호사님과 얘기 나눴고요. 이제 이어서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 의견 많이 주고 계신데 함께 또 공유하면서 토론 좀 이어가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한 가지 좀 문제를 제기하고 싶은데요.
예, 예.
그 이제 국민들의, 그러니까 민주 시민이라면 압도적으로 이 내란 우두머리는 사형을 구형해야 되고 선고해야 되고 그것이 대법원에 확정돼야 된다. 이건 의문이 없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대법원까지 법원이 하는 거는 사형을 선고하는 건데, 만약에 가정적으로 사형이 이제 선고가 되었다라고 할 때, 확정이 되었다라고 할 때에 국민들이 요구하는 것은 그것을 집행하라는 거잖아요. 집행도 못할 사형을 선고해라. 실질적으로는 무기징역인데 그냥 뭐 말로만 선고해라. 이것이 국민들이 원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두환보다도 더 이 죄는 나쁘다. 그리고 전두환을 그렇게 또 사형에서 무기로 대법원이 또 깎아줬고 또 특별 사면으로 한 2년 살리고 나온 이것이 역사 바로 세우기에 굉장히 중대한 실책이었다. 이게 이번 이제 또 비상계엄 쿠데타를 통해서 그런 반성적 고려가 굉장히 또 많았던 것에 비추어 보면 국민들은 집행하는 사형을 선고하라는 게 국민들 다수의 의견인 것 같아요. 제가 댓글을 읽어봐도.
네, 네.
그러면 집행은 누가 하느냐? 법무부 장관 및 결국 이재명 대통령이 합니다. 그러면 그다음에 이제 민주당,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이 결정할 문제인데 민주당 및 이재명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 이것은 극형에 처해야 된다라고 또 말씀을 많이 하셨고 저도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는데 그렇다면 사법부가 그런 사형을 확정지었을 때 집행부인 법무부 장관 및 이재명 대통령은 사형을 집행하겠다 이런 의사를 밝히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의사를 명백히 밝힘으로써 또 사법부에 사형을 선고하고 또 확정하도록 하는 또 그런 어떤 그런 강제 어떤 그런 그 구속력이 미치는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고 국민들에게 그런 확실한 그리고 전 세계에 우리가 사형이 없는 인권 국가이기는 하지만 이것은 일반적인 그런 사형수들, 흉악범들과는 성격이 다른 이거는 역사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드골 대통령이 그 부역했던 정치인들 6천 명을 즉각 처형한 것처럼 우리는 역사를 제대로 이제 바로 세운다는 그런 관점에서 사형 없는 인권 이것에 예외를 두겠다라는 걸 대외에 천명을 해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자, 굉장히 이제 논쟁적인 주제까지 오늘 던져주셨는데 어찌됐든 백대현 부장판사의 오늘 5년 선고는 상당한 논란이 불가피할 것이다.
네네.
국민들이 이걸 보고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또 내란 재판의 최종 선고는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에 대해서 앞으로 좀 더 긴장한 상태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쁘신 중에 이렇게 전화 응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이병철 변호사님과 얘기 나눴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픽스 이렇게 애청해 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격려 응원 잊지 않겠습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로 더욱더 저희들에게 힘을 주십시오. 스픽스 구독 좋아요.